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저희 안녕하세요. 뮤지컬 하트셉수트의 아문 역을 맡았던 주다온입니다. 그리고
네, 안녕하세요. 하트셉수트에서 하트셉수트 역을 맡은 효은입니다.
오늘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저희가 3월에 개막을 했는데 벌써 이렇게 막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관객분들께서 너무 사랑해 주셔서요. 저희가 한 회 한 회 너무나도 재밌게 공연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기억 속에도 하트셉수트가 그리고 우리 배우들이 우리 스태프들이 모두가 다 예쁜 기억으로 남아 있었으면 너무 좋겠어요. 오늘 저희 마지막 공연이었는데요. 소감을 또 안 들어볼 수가 없겠지요? <laughs> 우리 하트셉수트 역의 효은 언니부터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일단은 실감이 굉장히 안 났었는데 공연을 하면서 확 느껴져가지고 조금 확 와닿았어요. 일단 연습을 하면서부터 지금까지 정말 모든 분들이 한 마음으로 달려왔기 때문에 모든 작품에서 이별은 항상 아쉽지만 이 작품은 좀 되게 특별한 것 같아요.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같은 마음으로 달려왔고 힘들어도 웃으면서 만들어갔고 또 거기에 저희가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게 돼서 정말 너무 행복하고 사실 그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어떤 팬분이 편지를 써주셨는데 기분이 굉장히 안 좋은 날이었대요. 근데 저를 생각하면서 기분이 되게 좋아졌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만남을 하면서 본인들의 행복해라. <laughs> 나는 괜찮다. 본인들 행복하면 된다 했는데 또 편지에 저를 보면서 행복을 찾는다. 이 말이 사실 편지를 읽는데 누군가를 되게 소중하게 생각하고 응원하고 사랑한다는 마음이 이렇게 따스고 감사하다는 게 전 확 와닿았었거든요. 그래서 그 편지를 읽으면서 너무나 감사하다. 네, 그리고 이 작품 만나면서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셔서 또 더 감사하고, 많은 배우분들 또 감독님들, 제작사분들 또 스태프분들 너무 다 태양같이 달같이 정말 너무 좋은 분들이셔서 잊지 못할 작품이 또 생긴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하다라는 말 꼭 하고 싶었습니다. 네, 여러분들 너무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기억으로 잘 간직하고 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다음 아문 역의 주다온 씨가 <laughs> 마지막 소감을 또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정말 감사드립니다. 모래알이라는 별명이 또 있잖아요, 여러분들의. 제가 그런 경험을 또 처음 해보거든요. 되게 좋더라고요. 여러분들을 그렇게 부를 수 있음에 너무 감사하고, 같이 했던 우리 배우 언니들, 내 친구 보람이 너무너무 고맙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laughs> 연습할 때 다 같이 머리를 맞대고 이야기를 나누고 했던 그 모든 순간이 저한테 너무 값지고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하트셉수트 할 수 있게 해주신 우리 사랑하는 글림 <laughs> 대표님, 우리 연출님, 모든 분들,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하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 또한 어떠한 편지를 받았어요. 그분께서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저희 공연을 보고 우리 배우들 그리고 저를 보면서 꺼져가는 불씨였던 삶의 의지를 다시 활활 태워주셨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그러한 사람이라는 어떤 귀한 생각을 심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저한테 그런 귀한 존재거든요. 이 하트셉수트가 여러분들 기억 속에 정말 예쁜 기억으로 오래오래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정말 감사드렸습니다.
<laughs> 그리고 우리 오케스트라 선생님들 듣고 계시죠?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 배우들 호흡 다 다른데 그거 하나하나 다 맞춰주시고요. 정말 멋진 분들. <laughs> 예!
네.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감동의 소감을 했는데요. 다음 순서.
다음 순서.
네, 다음 순서.
두둔.
저희가 또 선물을 또 준비했어요.
아, 두둔.
두둔. 같이 갈까요? 자, yes.
Yes, yes.
여기서 할까요? 아, 가운데로 우리 좀 가운데로 가봐요. 우리 공주니까. <laughs> 공주랑 가운데랑 무슨 관계인지 모르겠지만. 자, 이게 무엇이냐면요. 오늘 관람 오신 관객분들 중에요. 여기 보이시죠? 추첨을 통해서 저희가 캐스팅 보드를 오, 전달.
너무 좋겠다.
너무 좋겠다. 그러니까 너무 좋겠다. 제 얼굴 있네, 효은 언니랑. 근데 진짜 너무 한 분 한 분 다 드리고 싶지만 저희가 이렇게 하나씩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자, 한번 보여드려, 보여드려.
많이 보셨죠? 이거를 이제 저희가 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추첨을 한번 해볼게요.
와.
룰룰룰룰루.
네, 먼저 뽑아요.
아, 네.
두둔, 두둔.
두둔.
무슨 노래야?
과연 효은 언니의 캐스팅 보드를 가져가실 모래알. 두구두구두구두. 오, 감사합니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야.
야!
G열의 17번.
와, 축하드려요. 자.
혹시 어디 계신가요?
<laughs>
아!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나가실 때 이거 찾아가시면 되세요.
네.
자,
저희가 직접 사인을 또 해드릴 겁니다.
이 자리에서 해드릴 거예요.
네. 그다음에 자, 나온양 두둔.
자, 두둔 두둔 라라라라라라라. 이야! 자, L열에 3번 계신가요? 계시겠죠? 네네, 봤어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제가 빼놓을게요.
그래서 이제 사인을 한번 해볼까 봐요. 자, 여기서 직접 선생님께서.
사인을 해볼까 봐요. 네.
자, 공주님, 네.
사인을 해볼까 봐요. 아, 네, 감사합니다.
뚜껑 쳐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어머!
아우, 정말.
어머, 글씨도 너무 예뻐요.
아, 오늘 6월 6일.
아,
네.
자, 그리고 여러분, 자, 이거 가져가시면 되세요.
와, 유후 이렇게 들고 있자.
유! 자, 뮤지컬 하트셉수트가요, 이번 주 일요일에 정말 정말 끝이 납니다. 자, 마지막까지 끝까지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네.
지금까지 정말 정말 감사했습니다. 자, 인사 한번 해볼까요?
네.
하나, 둘, 셋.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너무 반가워요.